나히다로 세토스 마음 읽어보. 한번 해보자. 나히다로 찍어보자. 일단 그냥 대화부터.
할아버지, 목표를 이뤘어요. 우리가 바라던 것처럼요. 오늘부터 침묵의 신전이 아카데미아와 다시 손잡을지도 몰라요. 변화와 기회, 모든 걸 얻었어요.
자, 그리고 이걸 나히다로 읽어보면 세토스.
손에 손잡고.
할아버지, 그거 아세요? 사이노가 저한테 침묵의 신전의 새로운 수장이 되래요. 사이노를 잘 안다고 할 순 없지만 그 싸움 이후로 사이노가 왜 동료들과 함께 왔는지 알게 됐어요. 누군가를 신뢰하고 또 신뢰를 받는 것, 그게 바로 동료의 의미겠죠? 함께 싸우고 서로 의지한다는 점에서 우리와 그들은 똑같았어요.
와, 야, 키루스도.
사막인이 전통을 따르고 시련을 겪게 만든 게 전부 고집 때문이라고 네 입으로 그랬잖아.
그래.
근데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린 거야? 네가 언제부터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었다고? 바문, 이 녀석.
아니, 성우님.
우지목매한 자는 빨리 죽기 십상이라더니.
와. 키루스 마음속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헤이.
지금까지 난 아직 젊고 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해왔어. 하지만 지금은 문득 나도 너처럼 늙은 고양이야.
오!
바문.
아니, 브금까지 같이 들리니까 미치겠네 그냥. 아, 이런 Easter egg가 숨어 있었다니.
어이.
꼭 한번 들어보세요. 성우님들 연기가 진짜 미쳤습니다. 와, 잠깐만.
나피스 이 영감탱이가 무슨 날로 먹으려 들어?
<laughs>
진작 키루스를 아카데미아로 부를 걸 그랬어. 그랬으면 이번 위험을 피했을지도 모르지.
아, 인정. 인정. 진짜 인정. 대사 한번 보자.
경치가 참 좋네. 이런 분위기에서는 뜬금없이 농담 좀 해줘야 하는데.
헤이.
설마?
괜찮은 농담거리 없나?
하, 시간이 너무 빠르군. 아이들이 다 커버렸어.
야, 키루스 쪽 마음이 진짜 너무 궁금하다.
근데 다 쓸데없어. 나피스가 귀찮게 굴 때 이 사이노 녀석은 날 지켜주지도 못했다고. 엥, 이 꼬맹이 녀석.
자, 진짜 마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마음. 분명히 이 또 춘춘춘춘춘 딱대.
전부 다 보인다고.
가자!
나도 더는 학생들을 아이로 보면 안 되겠어. 인정할 수밖에 없군. 사이노의 성장은 내 상상을 뛰어넘었어. 앞으로 미래는 젊은 세대에게 맡기고 난 은퇴한 현자로 살아야겠구만.
와! 이제 요 교체가 되면서 목소리가 다 바뀌겠지만 마지막 작품을 원신에서 이렇게 너무 멋있는 작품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최고였어요 사이노. 우리가 재밌게 플레이하고 그런 거를 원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따로 언급 없이 끝까지 플레이 해봤는데 역시 최고의 목소리다.